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슬라이더 제품 하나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스마트사의 슬라이더미니2입니다. 이런 거 비슷한 거 유튜브에서 많이 보셨죠? 보통 이런 거 리뷰하면 오프닝은 홈카페 영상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커피를 타봤네요. 아무튼 사실 지금까지 전동 슬라이더 리뷰 의뢰가 간간히 왔었는데 현재까지 왔던 거는 다 거절을 했었습니다. 왜냐면은 이런 류의 제품은 잘 사용하면 정말 좋지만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귀찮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슬라이더는 두 개의 레일을 가지고 있고요. 그 위를 모터가 왔다 갔다 하는 스타일인데, 그러다 보니까 레일과 레일 사이에 공간도 있고 그 위를 왔다 갔다 하는 모터에 배터리도 달아야 하고 운반하고 보관하고 설치하는 게 꽤 번잡해요. 하지만 슬라이더미니2는 보시다시피 정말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일반적인 슬라이더가 가지고 있는 두 개의 레일도 없고요. 그냥 직사각형 바디 위를 마운트 부분이 왔다 갔다 하는 스타일이에요. 뭐 어디 선 연결하고 배터리 부착하고 이런 거 하나도 없습니다. 배터리는 안에 내장되어 있고요. 한번 충전하면은 52시간 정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물론 이거는 테스트를 못 해봤습니다. 중간중간 충전해 주니까 한 번도 바닥나질 않더라고요. 무게도 500g 수준으로 가볍기 때문에 운반하고 설치하는 게 정말 쉬워요. 생긴 게 단순하다 보니까 다른 슬라이더들과 다르게 굉장히 쉽게 가방에 수납이 가능합니다. 또 일반적인 슬라이더들은 대부분 하단부에 스탠드가 있는데 그러한 스탠드를 사용하는 게 좀 거시기 합니다. 예를 들어 식탁 같은 구조물이 있으면 슬라이더를 그 위에 올려놓으면 간단하겠지만 그런 게 없다고 하면 곤란하겠죠. 바닥에 내려놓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런 식이면 사용이 많이 제한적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저기 자유롭게 설치하려면은 결국은 삼각대나 스탠드 위에 올려야 하는데 일반적인 슬라이더는 그렇게 설치했을 때 균형이 잘 잡히지가 않아요. 하지만 슬라이더미니2는 매우 손쉽게 설치가 가능한데요. 본품 하판에 8분의 3인치 나사 구멍이 있는데 그거를 4분의 1인치로 조정해주는 부시 어댑터를 설치하고 거기에 플레이트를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하면 거의 대부분의 삼각대에 매우 안정적으로 장착이 됩니다. 이게 중심이 잡히냐 싶지만은 R5에 2470 렌즈를 마운트하고 작동을 시켜도 문제없이 작동해요. 그래서 삼각대 위에만 올리면 어디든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이게 이 제품의 큰 장점이에요. 이게 안 돼서 제가 지금까지 전동 슬라이더를 사용하지 않았던 것이거든요. 이게 안 되면 진짜 귀찮아요. 물론 진짜 이거 하나만 가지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여기에 카메라를 바로 돌려서 끼우면은 카메라를 내가 원하는 방향을 쳐다보게 만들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긴 링 마운트를 구매하신 모든 분들에게 제공을 해줍니다. 링 마운트 여기 나사를 풀면 빙빙 돌아가고요. 조이면 딱 고정이에요. 패닝만 되는 볼 헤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카메라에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양쪽에 있는 나사를 모두 풀어준 다음에 가운데 있는 플레이트를 들어 올리면 딱 분리가 됩니다. 간단하죠? 조립할 때는 역순으로 다시 끼우고 나사를 돌리면 됩니다. 장착하는 것도 매우 간단한데 요거 분리를 해가지고 카메라 하판에 4분의 1인치 나사선을 이용해서 결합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8분의 3인치 나사를 이용해서 슬라이더 미니 2에 결합을 해줍니다. 다음에는 플레이트를 알맞게 끼워 넣어서 위아래에 있는 두 개의 나사를 조여주면 오케이예요. 이용하실 때는 고정용 나사를 풀어서 이렇게 도리도리를 하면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카메라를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물론 볼 헤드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저도 레오포터코 볼 헤드를 추가로 하나 구매해서 장착하고 다녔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수평으로만 사용하실 거면은 이 링 마운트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볼 헤드를 장착하면은 볼 헤드도 나름 수평을 잡아줘야 하니까 오히려 수평 잡을 때 손이 하나 더 가요. 아무튼 간에 조작도 심플해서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전원이 들어오고요. 슬라이더가 어느 한쪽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전원 버튼을 두 번 누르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을 향해 움직이고요. 전원을 세 번 누르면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움직여요. 이거 조금 헷갈리죠? 저는 2, 우, 3, 4라고 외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4번 누르면 이게 센터로 옵니다. 근데 이것보다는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지만 핸드폰으로 조종하는 게 더 편하긴 해요. 그리고 좌우로만 움직일 수 있는 게 아니라 위아래로도 움직이고 45도로도 움직이고 일단 삼각대 위에 설치하니까 상당히 자유롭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Payload는 좌우로만 움직일 때는 15kg까지 버텨요. 이렇게 top handle까지 달고도 움직이니까 이건 진짜 크레이지합니다. 동급 최강 수준인데 구조가 워낙 심플해서 이런 게 가능한 것 같습니다. 단 세로로 세우면 payload가 1.2kg까지 상당히 감소합니다. 각도에 따라서 payload가 달라지니까 참고하세요. 조작은 측면 버튼을 통해서 할 수도 있지만은 핸드폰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더 편하게 제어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측면 버튼을 누르면 살짝이라도 녹화 초반에 진동이 생기니까 저는 주로 핸드폰으로 조정을 했습니다. 이거는 와이파이가 아니라 블루투스 기반이라서 블루투스 이어폰 연동하는 것처럼 매우 간단합니다. 내 기기랑 페어링하고 이런 것도 없고요. 그냥 어플 키면 자동으로 주변에 있는 슬라이더 미니 찾아서 자기가 알아서 페어링 하더라고요. 정말 아무런 페어링 과정이 없다는 것이 너무 편하고 좋았어요. 여기서는 단순히 시작 정지만 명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속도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구간별로 속도를 다르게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릴리즈 선으로 body와 카메라를 연결한 다음에 어플을 통해서 촬영을 시작하면 타임랩스 촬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body 구성품을 살펴보면 본체와 셔터 릴리즈 세 가지 종류가 동봉되어 있는데요. 마이크로 5핀으로 저는 소니 카메라와 연동해서 촬영할 수가 있었어요. 이건 제가 직접 촬영한 건데 이런 식으로 종종 사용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노출 설정을 카메라에서 하시면 되고요. 초점은 미리 잡아놓고 MF로 설정하세요. 그 다음에 어플에서는 촬영 간격과 총 시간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셔터 릴리즈는 세 가지 종류를 제공해 주는데 이어폰 잭처럼 보이지만 살짝 더 작은 요 릴리즈 단자로만 이루어진 거랑 소니랑 연동되는 마이크론 5핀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캐논 body를 위한 거라고 하네요. 제조사로부터 제공받은 호환 카메라 리스트는 다음과 같은데요. 이거 말고도 다른 카메라가 호환이 되는지는 제조사 측에 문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답변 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소니 카메라랑 연결하는 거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릴리즈 선 꼽은 다음에 body에다가 마이크로 5핀 삽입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아까 보여드린 대로 타임랩스 촬영할 때에도 종종 이용할 것 같고요. 무엇보다 제품 리뷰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리뷰를 진행하고 있는 Z5의 제품 컷을 촬영할 때 정말 유용하게 이용할 수가 있었어요. 꽤 그럴듯하죠? 그리고 회전하는 스탠드와 함께 활용하면요, 훨씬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Z5 리뷰는 곧 릴리즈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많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을 말씀드릴 것이 바로 짧다는 것입니다. 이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아무래도 길어지다 보면은 삼각대도 바로 올릴 수 없을 테고 여러 가지 장점들이 없어질 테니 짧다는 것은 감수해야겠지만 어쨌든 단점은 단점이니까요. 촬영하는 피사체가 가까운 경우에는 이 정도 움직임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줄 수가 있는데 촬영하는 피사체가 멀면 별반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이거 활용하실 때에는 가까운 물체 촬영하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멀리 있는 물체를 촬영하시더라도 반드시 앞쪽에 뭔가 화각에 들어오게 배치를 하셔야 의미가 있어요. 아시겠죠? 이 정도 하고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399불 정도로 그렇게 저렴한 편은 아니지만 대부분 전동 슬라이더들이 그 정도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동 슬라이더 쓰고 싶은데 도저히 불편해서 엄두가 안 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